오늘 이 시간에는 총체적으로 아주 매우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 얼굴에 가지고 있는 병하고 얼굴 밑에 있는 병하고 두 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두 개를 나누는데, 얼굴에 있는 병이 목 밑에 있는 병보다 더 중요하다는 문제가 나옵니다. 첫째, 얼굴에 가면은 눈, 우리가 물론 뭐 소경도 다닙니다만은 대부분이 우리가 눈이 잘 안 보일 때, 눈에 이상이 있을 때, 뭐 안구건조증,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시력장애 이런 것이 있을 때 매우 불편하잖아요. 예. 수술을 어떤 사람은 백내장 수술을 잘못해가지고 눈이 실명이 됐다 그래요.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그 다음에 백내장에서 녹내장으로, 녹내장 또 수술 잘 안 된다 그래요. 녹내장 좀 되면. 그런데 황반변성으로 넘어가면 이제 인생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대한 것은 포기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 정도로 눈이 중요해요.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눈이 불편할 때에 그 인생에서 매우 힘든 생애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귀 가면은 이제 나이가 드시면 이명이 많이 오지요. 그 다음에 청각장애가 오지요. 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요? 또 어떤 사람은 비염 축농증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 많아요. 또 어떤 사람은 이 입에 대해서 뭐 치아 문제라든지 입이 붓는다든지 입에 혈액암이 생긴다든지 이 입이 퉁퉁 붓고 뭐 이가 자꾸 빠지고 하여튼 이 입에 대해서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얼굴이 뭐 어지럼증이 있다, 뭐 불면증이 있다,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띵하다, 뭐 파킨슨이 있다, 뇌경색이 있다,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 머리에 다 있어요. 엄청난 중요한 것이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병원에 가보시면 안과 따로 있고, 뭐 이비인후과 따로 있고, 또 귀를 뭐라 그래요? 청각 따로 있고, 뭐 입에 대한 것도 따로 있고, 내과 따로 있고, 뭐 그 다음에 외과 따로 있고, 뭐 신경외과 따로 있고 막 그래요. 그러지요? BRT 마사지는 여러분들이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제가 기회를 드립니다. 교통사고 나가지고 이 뇌의 혈이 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문제가 많은 사람에게도 BRT 마사지를 가지고 이 얼굴을 가지고 그 다음에 머리에 손을 만져가지고 뇌 속에 엉켜있는 혈을 순환이 잘 되도록 풀어준다고 하면 이거는 엄청난 기술이잖아요. 그지요? 엄청난 기술이에요. 이 BRT는 피부병에도 뭐 알레르기 있다, 뭐 두드러기 있다, 뭐 가려움증이 있다, 아토피가 있다, 뭐 암덩어리가 있다, 이 모든 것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BRT 마사지예요. 예. 이 BRT 마사지는 엄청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병에 대해서 BRT 마사지만큼 해결할 수 있는 의학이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도 그것을 잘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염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비염 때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내가 비염 그거 한 번에 낫게 해준다 그러면은 안 믿어요. 그렇지, 안 믿지요. 비염 한 번이면 가능해요. 근데 완쾌는 아니에요. 완쾌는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네 번쯤 하면 비염 괜찮아져요. 저를 안 찾아와도 될 만큼 괜찮아져요.
입병 일주일만 하면 좋아져 버려요. 일주일만 하면 좋아져요. 입속에 어떤 병이 있어도 좋아져요. 뭐 암덩어리 같으면은 뭐 한 보름 정도, 뭐 피부 알레르기 같은 건 한 보름 정도면 다 해결합니다. 뇌에 쌓인 혈도를 풀어내는 것도 2주가 지나면 머리가 많이 맑아져요. 이 뇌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될 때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막 그래요. 여러분 경락 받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혈이 이게 목을 통과하잖아요. 이게 뇌를 이렇게 통과하는데 경락 하시는 분한테 가면 이걸 막 문질러요. 그죠? 막 문지르는데 굉장히 아파요. 해주는 사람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BRT 마사지는 이 경락한 것보다 30배, 50배 더 강력한 효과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예, 놀라운 일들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일들을 병원이 아닌데 저는 뭐 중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는 중의학이라고 그러죠. 중의학은 우리 한국에서는 한의원을 차리지 못하잖아요. 그죠? 저는 뭐 한의원 차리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저는 한의원에서 혹은 병원에서 치료가 되는 사람은 만지고 싶지 않아요. 병원에서도 안 된다, 한의원에서도 안 된다, 그런 사람을 저는 만지고 싶어요. 예, 어떻게 만지느냐? 제가 여기 가정요양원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가정요양원. 가정요양원 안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그냥 놀기만 하시면 치료도 해드리고 또 밥도 해드리고, 예, 여기 놀기만 하면 내 몸이 회복될 수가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데 요양원 가시면 그냥 몸이 더 안 좋아지는 상태로 마이너스 인생으로 가는 것이 병자들의 일상이에요. 그런데 저한테 오시면 마이너스 인생이 아니고 플러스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제가 돈도 많이 안 받아요. 예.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받아요.
그리고 편안하게 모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한 사람이 10가지 이상을 치료해주는 사람은 드물잖아요. 그지? 그런데 저한테 오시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살면서 생긴 거 90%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떤 병이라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laughs> 믿을 수 없을 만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지요? 그런데 믿어도 괜찮아요. 제가 호주에서 호주에는 병원이 있고 준병원에 있어요. 준병원은 리메디언 마사지 업소를 가지고 있는 병원을 준병원이라 그래요. 거기에서 제가 일을 했는데 병원의 의사들이 저한테 와서 치료를 많이 받았어요. 왜? 병원의 의사는 의사한테 몸을 맡기지 않아요. 왜? 똑같으니까 자기하고. 예, 같이 공부를 했으니까 맡기지 않아요. 그런데 저한테 찾아올 때 이유가 있어요. 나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예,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저한테 찾아와서 치료 받아보시고, 원래 의사들은 자기 몸을 다른 사람에게 잘 맡기질 않아요. 근데 저한테 맡겨보시고 참 좋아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몸집이 자그마하기 때문에 큰 사람 치료하는 걸 잘 못해요. 키가 뭐 80, 90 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치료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키가 작은 사람들일수록 아주 치료를 잘 해내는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그리고 특별히 여성분들은 이 몸의 치료가 잘 돼요. 잘 되는데 남성분들은 좀 어려워요. 예. 그래서 남성분들이 좀 어려운데 남성분들도 키가 작은 사람일수록 치료가 좀 잘 돼요. 제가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해 봅니다. 여러분, 놀라운 소식은 BRT 마사지를 가지고 가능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BRT 마사지를 받으면 어떤 병도 치료할 수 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지기 전까지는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그냥 무상으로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무상으로 BRT 마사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만 해드리는 거예요. 특별히 여성분들한테 뭐 하루에 10분 정도 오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만 그렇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해드리고 나머지는 돈을 조금 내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화요일날 경험해 보시고, 아, 이 치료 받으니까 효과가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을 지불하고 계약을 하고 우리 요양원에 입원해 가지고 요양원에 숙식하면서 치료를 받으시면 좋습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이 아주 중요한 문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알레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수년 동안 고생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중풍 때문에 수년 동안 병원에 있지만은 치료가 안 돼서 고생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파킨슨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뭐 때문에, 어떤 사람은 뭐 몸 전신이 다 안 좋아서 그런 사람도 있어요. 예, 여러 가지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지요? 많이 있는데 저한테 오셔서, 제가 가정요양원이라고 했지요. 예, 여기에 오셔서 숙식을 하면서 자유롭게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 다음에 치료도 받고 이렇게 하시면 치료가 너무 잘 됩니다. 다른 요양원에서 퇴원하지 못하는 요양원으로 가시지 말고 퇴원할 수 있는 곳에 오셔서 기분 좋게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치료를 받으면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는 병을 가지고 오지만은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70% 이상, 80% 이상은 내 몸 아픈 것에서 효과를 볼 수 있다. 이걸 가지고 오시면 가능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기 위해서 구독, 알람 이렇게 설정해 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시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가정요양원에서 치료해주는 이 시스템을 가지고 어떤 병이라도 BRT 마사지를 가지고 치료가 가능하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 참조하셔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지요? 예, 구독, 알람 꼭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